고난을 극복하기 위한 10가지 인생 조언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고 도전을 극복할 수 있는 여러분의 능력을 믿으세요. 지원을 구하라. 정서적 지원과 지도를 제공할 수 있는 친구, 가족 또는 지원 그룹에 연락하세요. 자가 관리 연습. 여러분에게 즐거움과 휴식을 가져다주는 활동에 참여함으로써 여러분의 신체적, 정신적 행복을 돌보세요. 현실적인 목표 설정. 여러분의 도전 과제를 더 작고 달성 가능한 목표로 분해하여 동기부여를 유지하고 진행 상황을 추적합니다. 복원력 개발. 좌절을 학습 기회로 받아들이고 더 강하게 반등함으로써 회복력을 배양합니다. 솔루션에 집중. 문제에 연연하지 말고 실질적인 해결책을 찾고 능동적인 조치를 취하는 데 집중하세요. 감사의 마음을 실천합니다. 당신의 관점을 바꾸고 회복력을 높이기 위해 당신 삶의 긍정적인 측면에 감사를 표하세요. 변화 수용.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를 수용하면서 어려움을 헤쳐나갈 때 변화와 적응력에 개방적입니다. 과거의 경험에서 배우기. 과거의 경험을 반성하여 배운 교훈을 파악하고 현재의 과제에 적용합니다. 끈기 있게 여러분의 목표에 전념하고 확고한 사고방식을 유지함으로써 어려운 시기를 인내하세요. 모든 사람의 여정은 독특하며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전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